안녕하세요. 오늘은 저번 영상에 이어서 수도권 지역에 있는 다양한 특수대학원, 그리고 저번 영상에 놓쳤던 일반 대학원 몇 군데 좀 더 살펴보려고 하는데요. 심리학 대학원을 가고라고 결심하시고 이제 어느 학교를 갈 거냐, 어느 학교에 어떤 전공이 있고 어떤 교수님이를 찾아보고 결정하는 단계를 좀 어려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오늘은 저번 일반 대학원 위주로 정리했었던 영상, 일반 대학원 외에 다른 대학원을 고려하시는 분들에게 도움이 될 만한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수도권 지역 일반 대학원 궁금하신 분들은 저번 영상을 참고해 주시고요. 오늘은 주로 특수대학원에 대해서 살펴보려고 하는데 그 전에 간단하게 대학원 종류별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 처음 대학원 준비를 하다 보면은 대학원의 종류 뭐가 있는지, 각 대학원이 뭘 의미하는지 알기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일단 많은 분들이 가장 먼저 떠올리는 대학원의 형태는 일반 대학원일 것 같아요. 각 대학교별로 딱 한 개 일반 대학원만 개설될 수 있습니다. 일반 대학원의 목적은 학문 연구 그리고 고급 연구 인력 양성인데요. 이 목적에서 알 수 있듯이 연구하러 가는 곳입니다. 심리학 전공으로 어떤 전공을 선택하시든지 세부 전공에 대한 연구를 내가 좀 더 심층적으로 하고 싶다라고 하시면 선택하는 게 일반 대학원. 연구에 초점이 맞춰져 있기 때문에 풀타임으로 학생, 그렇기 때문에 수업 시간대는 주간일 겁니다. 저는 야간이거나 주말에 하는 곳을 거의 본 적이 없긴 한데 그냥 주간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수업 방식은 강의식 수업은 거의 진행되지 않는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물론 통계 같은 경우에는 약간의 강의 가 들어가긴 하지만 대부분의 전공 수업 같은 경우에는 원서나 논문을 읽고 세미나 형태로 토론 위주로 하는 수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수업 내에서 실험이나 연구를 진행할 수도 있고 아니면 개별로 진행을 하게 되고요. 어, 석사과정과 박사과정 연한은 이 년 이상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석사는 안에 거의 다 졸업을 하는 것 같아요. 박사는 이 년이라고 되어 있지만 이 년 안에 칼 졸업하는 분들은 잘 못 본 것 같습니다. 연구실 생활을 하게 됩니다. 이공계 쪽 전공에서는 대학원 때 연구실이 당연하지만 어, 또는 사과대 쪽에서는 연구실 생활을 하는 다른 전공이 그렇게 많진 않은 것 같은데 심리학은 연구실 생활을 합니다. 전문대학원 같은 경우에는 각 대학교별로 한 개 이상 설치를 할 수 있습니다. 우리가 잘 알고 있는 로스쿨이전이 전문대학원 보시면 되겠습니다. 전문대학원에서 중요한 것은 현장 실무 능력을 증진시키는 것입니다. 이론도 물론 중요하긴 하지만 실무적인 을 배우고 전문가를 양성하는 것, 애초에 전문대학원의 목적이기 때문에 와 실무가 함께 병행되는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수업시간 주간이 원칙이지만 야간 경우도 있습니다. 그런데 대부분 주간에 진행된다 보시면 될 것 같고, 어, 이론 강의 플러스 실무 형태로 진행되기 때문에 다양한 인턴십이나 실습, 프로젝트 베이스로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오늘 주로 얘기하게 될 대학원은 특수대학원인데요. 전문대학원처럼 한 학교당 한 개 이상 설치가 가능하고 현재 일하고 계시는 분들이나 성인 대상으로 계속교육 차원에서 운영되는 대학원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교육대학원이 특수대학원에 해당됩니다. 아무래도 일하고 있는 학생들 전제로 하기 때문에 수업시간 주간이 아닌 야간, 주말, 계절제 운영됩니다. 대부분이 야간이고요. 계절제는 딱 방학 시즌 일, 이월, 칠, 팔월 요렇게 운영되는 곳을 의미합니다. 수업 방식은 이론 강의 위주이지만 당연히 실습 과목 같은 경우에는 실습으로 진행도 되고, 하지만 일반 대학원보다는 훨씬 더 이론 위주 강의식 형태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한 수업 내에서 절반 또는 절반보다 조금 초과하는 정도로 이론 강의를 교수님이 하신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특수대학원은 석사과정만 존재합니다. 그래서 박사과정 관심 있으신 분들은 아쉽게도 특수대학원으로는 진학할 수가 없습니다. 석사과정 연한은 이 년 이상인데 이 년에서 이 년 반 정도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연구실 생활을 따로 하지 않습니다. 애초에 대학원생들이 교수님 연구실에서 함께 머물 공간이 그렇게 많지도 않고 그 공간은 주로 일반 대학원에서 진행이 되기 때문에 따로 연구실 생활은 없지만 관심 있는 지도교수를 선택해서 논문을 함께 작성할 수는 있습니다. 대학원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도록 할게요. 간략하게 소개를 하고 마지막에 총 정리된 엑셀 파일 보여드릴게요. 경쟁률이 좀 걱정될 수도 있고 시간이 안 될 수도 있고 아니면 거리상 학교가 더 유리할 수도 있고 등등등 돼서 특수대학원을 고려하고 계신 분들이라면 이 영상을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처음 보여드릴 학교는 카톨릭대학교 인데요. 일반 대학원과 특수대학원 모두 있는 학교이고 저번 영상에서는 일반 대학원 이미 말씀드려서 오늘은 특수대학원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카톨릭대학교 일반 대학원 중 심리학 전공은 부천에 있는데 특수대학원 서울에 라는 이 상담심리대학원 들어가 보시면 모집 전공은 네 개 전공이 있습니다. 상담학과, 영성상담학과, 아동상담학과, 조직상담학과. 그래서 상담심리대학원이기 때문에 상담에 초점이 맞춰져 있고 특수대학원이기 때문에 석사 학위만 부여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수업 연한은 오 학기 가 되겠네요. 특수대학원이라고 해도 일반 대학원처럼 관심 있는 전공, 그 전공을 어떤 교수님이 담당하시는지, 어떤 교수님들이 있는지 참고해서 지원 계획서를 작성하시면 됩니다. 두 번째로는 경기대학교를 말씀드리려고 하는데요. 저번 영상에서는 심리학과가 없는 학교여서 일반 대학원 그 목록에서 뺐었는데 오늘은 특수대학원을 설명하면서 경기대학교 일반대학원 요 두 전공에 대해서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우리나라에서 범죄심리학 쪽으로는 경기대학교가 가장 유명하고 상담심리학과도 존재한다. 여기서도 마찬가지로 교수님들 확인해 볼 수 있고요. 일반 대학원으로 진학하고자 할 때는 상담심리학과와 범죄심리학과 두 가지 전공 중 하나를 택할 수 있는데, 경기대학교는 행정복지상담대학원이라는 특수대학원도 존재하고 상담심리학과 전공을 개설하고 있습니다. 내가 야간에만 공부를 할 수 있다 라든지 아니면 연구보다 실무 위주 배우고 싶다 경우에는 고민해 보실 수 있을 것 같고요. 야간입니다. 수업요일까지 딱 정해져 있네요. 특수대학원이 원래 설립된 목적에 맞춰서 일하고 계신 분들의 편의를 봐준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고려대학교의 심리융합과학대학원입니다. 오 학기 동안 융합 석사를 취득할 수 있는 이 점 오 년 야간 과정이라고 설명을 하고 있는데요. 만들어진 지 몇 년 안 됐어요. 오기니까 이, 삼 년 정도 됐다. 심리융합학과 라는 단일 전공으로 뽑는데 학과 소개 두 트랙으로 진행이 된다라고, 내가 좀 더 관심 있는 주제들, 행복이나 웰빙, 웰다잉, 리더십, 공공정책 의사결정, 지속가능 관심 있다. 그러면 소셜 인사이트 요 트랙으로 인지신경과학, 소비자 심리, 디지털 심리, 데이터 바이오, analytics 분석하는 것에 관심 있다. 그러면 태그 인사이트 트랙을 들어가서 고르는. 광운대학교에서도 상담복지정책대학원이라는 특수대학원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광운대학교는 산업조직심리로 유명한 학교인데 심리학에서는 상담이랑 임상에 대한 수요가 가장 많기 때문에 많은 학교들에서 특수대학원을 상담 전공으로 운영하는 경우가 많은데요. 광운대 상담복지정책대학원에서는 상담심리치료학과 두 개의 전공을 개설해서 어, 상담에 대한 내용을 배울 수 있게 했습니다. 상담심리치료 전공 또는 가족청소년 조직상담 전공, 각 전공을 택했을 때 어떤 과목을 이수하는 건지 아니면 이 전공을 택한다라는 것은 어떤 내용을 배우는 것인가 대해서 관심이 있으시면 각 학기별로 어떤 과목이 열리고 보통 이 과목을 들으란 뜻이죠. 과목명까지 나와 있어서 참고를 해볼 수 있을 것 같고, 사실 이런 내용들은 학업계획서 작성하시면 되게 좋아요. 들어가서 어떻게 공부를 하겠다. 덕성여자대학교에서도 상담산업대학원이라는 특수대학원을 운영하고 네 개의 전공이 있는 것을 알 수 있는데, 아마 국제통상물류 빼고 아동가족상담 전공, 상담 및 심리치료 전공, 학교 전문 상담 전공 세 전공에 관심이 있으실 것 같아요. 학교 전문 상담 전공이라고 되어 있어서 학교에서 전문적으로 상담을 하는 사람들을 양성하는 곳인가 보다. 그러면 내가 이 석사 학위를 따면 학교에 가서 전문 상담교사가 될 수 있는가, 그런 뜻인가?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교사 자격증은 교육대학원을 이수해야지만 나오는 자격증입니다. 여기에서도 특전을 보면은 교직 이수를 한다라는 말이 있거나 교사 자격증을 딸 수 있다 이렇게 나와 있지 않아요. 교사 자격증에 관심이 있으시면 교육대학원 지원하셔야 합니다. 아니면은 어 지금 학부생이시라면 학부에서 교직 이수를 하거나 안 했으면은 교육대학원 석사생으로서 교직 이수를 하거나. 상명대학교에는 통합심리치료대학원이라는 특수대학원이 있는데요. 가족상담치과, 아동청소년 상담학과, 예술심리치료학과까지 예술과 심리치료를 융합해서 커리어를 쌓고 싶다, 아니면 그 전공에 대해서 흥미가 있다 하시는 분들은 요 전공을 좀 고민해 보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석사만 가능합니다. 박사는 없다라는 점, 특수대학원은 박사 학위를 딸 수가 없습니다. 서울여자대학교 휴먼서비스라는 특수대학원에서 이렇게 많은 전공 운영하고 있는데요. 서울여자대학교 저번 영상에선 심리학과가 개설된 학교가 아니라서 언급을 못했었는데 서울여자대학교 일반대학원에 개설되어 있는 학과를 보면 아동 쪽으로 특히 유명한 학교이기 때문에 아동 그리고 교육심리 이렇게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아동과 관련된 아니면 교육 현장과 심리학에 관심이 있으시다면 일반 대학원 고민해 보실 수도 있고요. 일반 대학원이니까 당연히 석박사 모두 다 있습니다. 휴먼서비스 대학원은 서울여자대학교의 특수대학원인데요. 석사 과정만 있고 가족상담 전공 특수대학원 같은 경우에는 이거는 이제 그러니까 올해 이천이십오 년 전기를 거니까 이미 끝나긴 했는데요. 보시면 상대적으로 일반 대학원보다 이후에 전형이 진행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일반 대학원도 좀 고민하고 특수대학원도 좀 고민하고 하시면 일반 대학원 먼저 진행해 보시고 전기 입학 기준으로 했을 때 십일월 말에서 십이월 초쯤 되면은 일반 대학원은 입시 과정이 다 끝나거든요. 결과를 보고 특수대학원 원서 접수를 고민하셔도 충분할 것 같아요. 성신여자대학교의 생애복지대학원에서는 가족상담치료학과 상담에 관심이 있는데 그 중에서도 가족상담에 초점을 맞추고 싶다. 주요한 연구 분야들이 다 나와 있으니까 어, 연구 분야 중에서 어떤 교수님이랑 핏이 맞는지를 고민하시면서 보면 좋을 것 같아요. 전공 이수할 수 있는 과목이나 실습 관련해서 어떤 자격증을 딸 수 있는지에 대해서도 각 학교별로 피알을 하는 편입니다. 그래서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숙명여자대학교 같은 경우에는 특수대학원 큰 카테고리 아래 다양한 특수대학원이 운영되고 있습니다. 전문대학원이랑 특수대학원은 한 대학교별로 한 개 이상 개설될 수 있다고 했는데요. 여덟 개의 특수대학원을 운영하고 있네요. 놀이치료, 미술치료, 음악치료 관심이 있으신 분들이 심리치료대학원이라든지 아니면 음악치료대학원에 가셔서 놀이치료학과, 미술치료학과, 임상음악치료학과 이쪽으로 진로를 잡으실 수도 있을 것 같아요. 고려대에서 삼 년 전에 심리융합과학대학원이라는 대학원을 만들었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그래서 연대 경우에도 올해 삼월부터 일 신입생을 받는 심리과학 이노베이션이라는 특수대학원이 만들어졌습니다. 석사 학위과정 보면은 트랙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입학할 때는 단일 전공, 심리 전공으로 들어와서 세 개의 트랙, 인지혁신심리, 사회혁신심리, 디지털 혁신심리 이 중에서 정해서 운영되는 것으로 보이고 동안 진행되고 있습니다. 대학원 진학 때 학부 전공이 심리학과여야 하는지 심리학과가 아니어도 괜찮은지 대해서 많이들 고민하시는데요. 어, 뭐 심리학과면 당연히 좋죠. 좋은데 내가 이미 졸업했는데 물론 학점은행제라든지 사이버대학으로 심리학 전공을 따실 수도 있겠지만 일단 지금은 없으니까 그래도 가능할까요? 하는데 어... 임 아니면 그러니까 일반 대학원 기준으로 했을 때 임상 상담이 아닌 다른 전공을 선택하거나 임상이나 상담을 원한다라고 하면 보여줄 만한 다른 것들이 있거나 유사 전공이라든지 경력이 있다든지 학점이 좋다든지 아니면 내가 꼭 해야만 하는 강한 의지와 동기가 있다든지 실제로 그렇게 해서 심리학과 전혀 관련 없는 심지어 뭐 이공계 전공이신 분들도 가셨기 때문에 일단 내가 뭘 하고 싶은가가 더 중요한 것 같고요. 자, 이 얘기를 이렇게까지 하는 이유는 이제 신입생을 받고 있어서 그런지는 모르겠지만 학부 전공이 반드시 심리학일 필요는 없다. 아마 이렇게 이야기를 할 수 있는 이유는 상담 임상이 아닌 그 트랙들이어서 좀 더 그런 것 같긴 해요. 근데 어, 모든 사람들이 임상이나 상담에 포커스가 되어 있는 것은 아니니까 뇌인지 응용 관심이 있다, 신경자료 처리에 관심이 있다, 또는 조직 경영 강화, 개인 역량 강화에 관심이 있다, 정신건강, 에이아이 디지털 정보 처리에 관심이 있다 등 다양한 주제에 대해서 관심이 있고 어, 커리큘럼과 교수진으로 배워보고 싶다 한다면 충분히 경쟁력 있는 트랙이라고 보여집니다. 인하대학교 상담심리대학원입니다. 운영되고 있는 전공은 심리상담과 언어병리인데요. 심리상담은 많은 특수대학원에서 개설되어 있는 전공인데 언어병리 같은 경우에는 잘 개설되어 있지는 않아서 언어병리에 관심이, 언어재활과 관련된 업무를 이후에 하고 싶다라고 하신다면은 이런 전공에도 관심을 가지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중앙대학교 심리서비스에서는 총 네 개의 전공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임상심리학과, 상담심리학과, 응용사회심리학과, 그리고 법심리학과. 지금까지 특수대학원들을 많이 봤는데 사실 특수대학원은 상담에 조금 더 포커스가 맞춰져 있어요. 우리나라에서 임상과 상담에서 가장 인정받는 자격증 중 하나는 학회 자격증인데 임상필드에서 학회 자격증을 따려면 병원 수련을 해야 되거든요. 근데 일반 대학원 임상심리 전공으로 졸업한 졸업생들도 사실 병원 수련 자리를 따기가 힘든데 특수대학원에서 그렇게 운영하기가 힘들어서 특수대학원의 임상심리학 관련해서는 잘 개설되고 있진 않습니다. 그런데 중앙대학교 심리서비스에서는 임상심리학과 운영되고 있다. 보통 진로는 임상심리 전문가, 정신건강 임상심리 또는 임상심리사, 이렇게 세 개의 자격증 중 하나를 따야 그때부터 좀 본격적인 일을 할 수가 있기 때문에 자격증에 대해서 궁금하시다면 이렇게 자격증을 클릭하셔서 좀 더 보실 수 있을 것 같아요. 이 임상심리 전문가나 정신보건 임상심리사 이 자격증을 필드에서는 가장 많이 인정하고, 임상심리사는 일 급이면은 좀 더 많이 기회가 있는데, 이 중앙대학교 심리서비스대학원에서 임상심리학과 개설할 수 있는 이유는 학회 자격증인 임상심리 전문가에서 필요한 삼 년 수련 기간 중 일 년치 수련 시간을 에서 충당할 수 있다. 이게 메리트이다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차의과학대학교의 임상상담심리대학원에 대해서 보겠습니다. 특수대학원과 일반대학원 두 가지를 설명을 드릴 텐데, 일반대학원은 박사만 가능합니다. 조금 이따가 설명을 드리도록 할게요. 임상상담심리대학원, 특수대학원입니다. 모집전공 임상 및 상담심리 한 전공으로 모집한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임상상담심리대학원 지원하면은 특수대학원 석사 딸 수 있다라고, 이미 석사 있으신 분들 중에서 그 해당 대학교에 박사과정에 관심이 있으시다라고 하면 일반대학원 의학과 임상상담심리 전공으로 지원하셔야 됩니다. 대학원 이 모집학에는 세부 모집 전공에 기초의학, 임상의학, 그리고 그 외 중에 임상상담심리가 있는데요. 이 기초의학, 임상의학이 아닌 전공들은 박사만 뽑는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의학과인데 지원할 수 있냐 대해서 아래 내려가서 보면 비임상 또는 기초의학 같은 경우에는 의사면허 비소지자 지원 가능이라고 적혀 있습니다. 그래서 위에서 임상의학에 해당되는 전공이 아니고 임상상담심리 지원할 수 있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평택대학교 대학원에서는 일반 대학원에 대한 이야기를 잠깐 하려고 하는데요. 일반 대학원에는 상담학과가 있습니다. 굉장히 다양한 종류의 상담을 할 수 있고 여러 상담 세부 전공이 존재한다라는 메리트일 것 같아요. 아동 청소년 상담, 가족 상담, 중독 상담, 군 상담, 독서치료, 놀이치료, 미술치료까지. 따로 특수대학원인 상담대학원도 운영하고 있는데요. 어, 특수대학원이어서 석사과정만 운영하고 있지만 세부 상담 전공을 가지고 있다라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상담학과로 들어가면 이 전공들 중에 하나를 택할 수 있고요. 또는 미술치료학과로 미술치료 전공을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특수대학원이기 때문에 오 학기 야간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 한세대학교 대학원 일반 대학원에 상담학과가 있긴 하지만 이 대학원은 특이하게 박사과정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내가 한세대학교 일반대학원 상담학과 석사로 들어가고 싶다라고 하면은 그것은 불가능한 것이죠. 왜냐하면 일반대학원에 석사과정을 운영하고 있지 않기 때문에. 일반대학원 상담 박사를 고민 중이다 라고 하면은 한세대학교 일반대학원 고민할 수 있겠지만 박사가 아닌 석사학위를 고민하고 계신다 한다면 심리상담대학원이라는 특수대학원으로 가야 되는 거죠. 여기에서 심리상담학과를 선택해서 상담학 석사 취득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한양대학교 상담심리대학 특수대학원을 보여드리려고 합니다. 총 세 개의 전공을 운영하고 있는데요. 상담심리전공, 조직심리 및 인재개발 전공, 그리고 예술치료 교육 및 상담 전공, 요렇게 세 개의 전공들이 있습니다. 특수대학원이면 학위가 어떻게 나온지 궁금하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요. 가장 정확한 건 학교 홈페이지에 나와 있는 이런 전공 및 학위명 표기를 확인해 보시는 거고요. 홈페이지에 나와 있지 않다라고 하시면 행정실에 문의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총 두 개의 대학원과 그 대학원 안에 속해 있는 전공을 말씀드렸고요. 특수대학원이면 이후에 박사를 고민하고 있을 때 불리하지 않을까 라고 많이들 질문하시는데요. 그러니까 일반 대학원은 논문을 쓰지 않으면 졸업할 수 없지만 특수대학원은 선택 할 수 있거든요. 많은 학교들에서 학점을 더 이수해 졸업하거나 아니면 논문을 쓰고 졸업하거나, 논문을 쓸 수 있기 때문에 박사도 고민을 하고 있다. 아니면 사실 박사를 고민하는지 아닌지 모르지만 사람 일은 또 모르기 때문에 특히 박사를 고민하신다면은 논문을 쓰셔야 합니다. 지원할 때 대부분의 학교들에서는 석사 학위를 제출하게 되어 있습니다. 논문을 쓰고 괜찮게 쓰였다면 게재까지 하면 연구 실, 실적이 있고 연구를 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라는 걸 보여주기 때문에 특히 특수대학원을 졸업하고 실무적 능력을 갖춰서 경력까지 있으시다 라고 한다면은 상담이랑 임상 쪽에서는 경력이나 자격증이 있는 게 중요하기 때문에 오늘은 다른 대학원 종류에도 관심 있으신 분들을 위해서 특수대학원까지 정리를 해봤습니다. 그래서 굉장히 많은 원들이 있고 다양한 전공들이, 이 영상이 여러분들이 어떤 대학원을 갈까라는 고민을 할 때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